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쳤네요. 무지 덥습니다. <laughs> 비 소식이 잡혀 있어서 그런가 습도가 엄청 높아요. 아주 그냥 땀으로 목욕을 하면서 포장을 했답니다. 아, 에어컨 틀어놔도 <laughs> 그 앞에만 시원해요. 앞에만. 그래도 어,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 어, 살고 있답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 어, 오늘은 달래분 갑니다. 오전에는 어, 이가분 남은 아이들 마저 올려드렸어요. 이제 거기서 못 가져가시면 이제 못 가져가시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에는. 어, 달래분은 오늘 이십 퍼센트 할인 영상 들어갑니다. 이 아이는 위에가 프릴프릴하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끝에서 끝은 십삼, 내경 사이즈 보면 아, 몇을 봐야 되나요? 이렇게 되면 십일 나오는데 그냥 한 넉넉한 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재도 아, 내경 사이즈는 십 나오는 아이, 키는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올려드렸어요. 세트 구성 육만 원이죠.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사만 팔천 원. 한 개가 공짜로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사만 팔천 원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두 번째 아이는 동글동글한 아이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laughs> 어, 구 점 오, 끝에서 끝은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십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개당 만 이천 원이죠. 요런 톤이에요. 투톤으로 이렇게 해서 투톤이 아니라 검정색까지 하면 쓰리톤인가요? 요런 식으로 만들어준 아이인데 굉장히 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아주 단단해요. 그리고 단단하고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근데 이 화분 자체가 굉장히 어, 야물딱지게 생겼다 그럴까요? 하여간 야물딱지인 것 같아요. 세트 구성 육만 원, 이 아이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한 개가 더 덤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트 구성 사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살짝 아, 직사각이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는 십, 그리고 폭은 팔 점 오, 팔 점 오 나오는 아이입니다. 끝에서 끝은, 어, 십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어, 십 점 오, 십 점 오 나오네요. 이렇게 다섯 개 묶어드립니다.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어, 육만 원, 개당 만 이천 원.
요렇게 생겼어요. 아, 달래공방분 먼저 추첨해 드린 거. <laughs> 아이고, 어, 고맙다고 <laughs> 문자 인사 다들 오셨어요. 정말, 어, 제가 감사하죠. 제가, 어, 구매해 주시고, 어쨌든 행사는 종종, 어, 한, 여름에 심심하지 않게 한번 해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어, 육만 원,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이 아이, 아, 이 아이는 위에 전이 살짝, 어, 직사각이면서 조금, 어, 저, 높은 아이죠. 구 점 오, 딱 떨어지는 구 점 오, 여기는, 어, 팔 점 오는 살짝 안 됩니다. 그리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그냥 한 포트씩 식재하기 딱 좋고, 어, 높은 아이 식재해도 괜찮고 깊이감이 있어요. 십일 되는 아이니까 깊이감이 있어서 목대 있는 아이들도 괜찮고, 이렇게 뒤에 있는 저 아이 보이시죠? 어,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다 저렇게 식재를 해준 아이랍니다. 세트 육만 원, 이 아이도, 어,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는, 어, 작은 롱분입니다. 작은 롱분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어, 사이즈는 끝에서 끝은 십 점 오, 내경 사이즈는, 어, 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폭은 팔 되는 아이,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 아이예요. 가격 착하지 않나요? 이 정도 크기에 요런 문-, 문양으로 만들어주면 보통 한 이만 원대 정도는, 어, 다른 데서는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달래공방분은 만 오천 원입니다. <laughs> 세트 구성 육만 원. 이 아이 네 아이도, 어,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늘은 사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어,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십이, 그 다음에, 어, 폭은 십 되는 아이, 키는 십오 점 오, 십육은 살짝 안 돼요. 이 아이가 처음에 책정가가 이만 사천 원에, 어, 됐었는데 이만 원까지 내려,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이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만 원에 세트 구성 세 개 육만 원이죠. 이 아이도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늘은 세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도 달래공방분 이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laughs> 아까 아이는, 어, 살짝 직사각이었으면 이 아이는 동그란 아이입니다. 십삼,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어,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 넉넉한 십일, 그리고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세 아이씩 묶어서 해드립니다. 세트 구성 육만 원. 어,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아우, 그냥 물을 얼마나 차가운 물을 많이 먹었는지 <laughs> 배가 빵빵하답니다. <laughs> 포장 하나에고 물, 물 한 바, 그 오백 리터짜리 반은 들이마시고 포장 <laughs> 반은 들이마시고 했더니 지금 배가 빵빵해요. <laughs> 빵빵해가지고 아우, 그냥, 어, 더부룩한 것 같아요. 세트 요 아이 오늘 사만 팔천 원입니다. 요번엔 만 팔천 원짜리 창분입니다. 만 팔천 원짜리 창분 사이즈는 끝에서 끝은 십육, 내경 사이즈는 십사 점 오, 어, 폭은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약간 프릴프릴한 아이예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식재해 놓은, 어, 저 아이가 요 아이랍니다. 이쁘죠? 어, 색이 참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이렇게 네 개, 만 팔천 원짜리, 어, 네 개 묶으니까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 나와요. 칠만 이천 원 나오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오만 칠천육백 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을까요? <laughs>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가, 아, 이 아이가 만 팔천 원짜리잖아요. 요 정도 크기가 차이가 나요. 사이즈 굉장히 괜찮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열여덟, 그 다음에, 어, 폭은 십사 점 오, 키는, 어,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살짝, 어, 타원형에 요렇게 프릴프릴하게 해준 아이죠. 아, 요 아이도 진짜 이뻐요. 요 아이가 삼만 사천 원짜리인가? 그죠? 삼만, 삼만 사천 원. 얘는 이만 사천 원. 저렇게, 어, 식재해주면 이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세트 구성 오만 칠천이백 원인가요? 오만 오천 원에 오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 아이들은, 요 아이가 요 사이즈예요. 현재, 어, 저기 식재해 놓은 아이인데 삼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 그 다음에 여기는 십팔 나오고, 어, 악센트 너무 셌지요. 그 다음에 십삼 나오는 아이, 요렇게 육만 팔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육만 팔천 원에 묶어드리는데, 어, 요 아이가 지금 현재 다섯 세트 남았어요. 다섯 세트 남았는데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오만 사천 원입니다. 오만 사천 원인데 선착순으로 다섯 분, 딱 다섯 세트 남았어요. 다섯 분만 오늘 오만 원에 데려갈 수 있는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봉봉이 권한으로. 이 아이는 오늘, 어, 이십 퍼센트 할인에, 어, 사백 원도 할인해서 오늘은 오만 원에 세트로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삼만 사천 원짜리 원형입니다. 아, 이십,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아, 요 꽃에 사연이 있어요. 처음에는 어, 꽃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봉봉이가 밑에서 위로 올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요러, 그래, 여기다가 어, 하단을 만들어주면 더 좋겠죠. 그건 한번 문의를 드려보겠습니다. 세트 구성 요 아이는 얼마인가요? 육만 팔천 원. 어, 요 아이는, 요 아이까지 그냥 오늘 오만 원까지 묶어드릴까요? 창분? 에이, 알겠습니다. <laughs> 다 좋아요, 좋아요 막 박수 치시는 것 같아요. 봉봉이 귀에 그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세트 오늘은 어, 이십 퍼센트 할인에 사천사백 원 더 할인해서 오늘만 한정적으로 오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육만 원짜리 아이도 아, 세트가 많이 남질 않았네요. 많이 뺐네요. 봉봉이가. 행사하느냐고 엄청 많이 나갔어요. 십, 이십, 이십사. 끝에서 끝이 이십사 나와요. 그리고 키는 어, 십육 점 오. 그냥 넉넉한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세트 십이만 원이죠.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구만 육천 원. 이 아이도 지금 한 세 세트? 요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구성 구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구만 원까지 묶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달래공방분, 창분 필요하신 분 여기 여기 보이세요? <laughs> 세트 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사만 오천 원짜리 롱분입니다. 가격대 진짜 착해요. 이 정도 사이즈의 롱분이면 지금 아마 육만 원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열여덟. 달래공방분이 가격대가 굉장히 착한 것 같아요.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이십 점 오, 이십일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한 세트 남았어요. 한 세트 남았는데 세트 구성 구만 원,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칠만 이천 원. 어, 롱분은 이제, 어, 들어올 거예요. 사이즈 좀 더 큰 아이들로 만들어 달라고 했으니까 좀 더 큰 아이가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 세트 오늘은 칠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십이만 원짜리 아이죠. 요번에 요거 봉봉이가 세 점 내놨었나요? 그죠? 세 점. 아, 당첨되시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아요. 어, 여기서부터가 여기까지가 이제 몸통이고 다리를 요만큼 키워주셨는데, 그 높이감이 있어서 그런가 더 멋있어요. 아이가. 아이가. 어, 끝에서 끝은 이십구, 이십구, 그 다음에 키는 삼십, 아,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번호 붙여야죠. 요 아이가 십사 번. 나는 포도가 좋아 그러면 십사. 나는 이렇게 꽃잎이 좋아 그러면 십오 번. 이렇게 어, 낮게 판매로 갑니다. 어, 봉봉이가 그랬죠. 이 아이는 최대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가격은 구만 원까지입니다. 구만 원까지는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더, 더는 아니 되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 아이는 최대 단가가 구만 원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봉봉이한테 사실 수 있는 가격은. 그래서 이 아이는 오늘 구만 원까지, 십사, 구만 원, 십오, 구만 원까지 묶어 해드립니다. 이 아이를 올려드리면서, 어, 달래공방분 아마 이번에 행사하면서 엄청 많이 나갔어요. 진짜 나, 나가기도 많이 나갔고, 하긴 뭐 <laughs> 행사 때 추첨도 여섯 점 다 해드려서, 어, 다, 어, 배송해드렸고, 아마 그래서 이제 입소문이 어느 정도 좀 나지 않았, 않았을까 싶어요. 이 아이들 올려드리면서 오늘, 어우, 근데 너무 더워요. 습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더위 조심하시고요. 어, 비 온다니까 운전 조심하시고요. 오늘 여기서 물러가고요. 내일 오전에, 어, 아니다. 내일은 물건 가지러 가야 되는군요. <laughs> 일단 내일 오전에 영상 올려드릴 수 있으면, 어, 매장에 잔재해 있는 아이들, 어, 저렴하게 한번 묶어드리겠습니다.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